안녕하세요. 오늘 아, 날씨가 정말 추운데요. 여기 강화도입니다. 강화도 아직 완성은 다 안 됐고 마당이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근데 집은 이제 다 완성됐는데 아직 에어컨도 설치가 안 돼 있고 이제 한데 오늘 일정이 잡혀서 찍으러 왔습니다. 좀 부족하지만 뭐 그런 대로 찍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외부를 보시면 롱 브릭으로 이제 두 가지 컬러를 넣었어요. 하나는 아이보리 컬러의 흰색 매지, 이게 이제 콩테, 콩테 시리즈라고 이제 표현을 하긴 하는데, 저희가 아이보리 컬러 흰색 매지하고 그 다음에 그레이 컬러의 비둘기색 매지거든요. 이게 두 가지가 이렇게 약간, 어, 컬러만 좀 바꿔주면 조금 더 집이 이렇게 이제 밋밋하지 않고 조금 더 이제 포인트처럼 살짝만 줬어요. 이렇게 거실 부분만 아이보리에 이제 흰색 매지를 넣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체를 다 조금 이제 무거운 톤으로 넣었거든요. 그레이에 비둘기색 매지. 어, 이런 조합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은 전체 다 독일식 창호인데요. 프레싱을 다 집어넣었어요. 원래 이제 얘가 보통 일반적으로 조금 저렴하게 하면 뭐 접어가지고 일반적으로 그냥 접어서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이건 이제 알루미늄으로 원래 이제 그 기존 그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약간 고급스럽고 되게 단단합니다. 그래서 프레싱 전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데크는 합성목으로 전체를 다 했어요. 아직 이 마당이 정리가 안 돼서 좀 지저분하긴 한데, 예, 뭐 웬만한 건 마무리가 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씨씨티비가 아직 안 돼 있고, 어, 외등은 다 마무리가 돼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좀 돌아볼까요? 아직 여기 그 기단부도 마감이 아직 안 돼 있어요. 기단부도 이제 이 마감을 쳐야 되는데 너무 추워서 아직 마감을 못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그 울타리도 쳐야 되는데 아직 울타리도 아직 안 친 상태고, 그래서 집이 이제 덩그러니 있는데, 여기가 그 한 이천삼백 평 정도 되는 그 단지를 만들어서 작게 분양을 한 단지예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집들은 전체가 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각파이프로 해가지고 그 판넬로 해서 이제 판넬 주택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건축주분이 이동식 판넬 주택이 너무 좀 주택으로 하기는 좀 그렇다 싶어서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이 집이 자체가 세컨하우스로 쓰시려고 지으신 건데 전체가 십구 점 구 평, 그러니까 이십 평이 안 되죠. 그래서 작은 이십 평이 안 되는 소형주택 치고는 뭐 실내도 잘 나왔고 외부도 마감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예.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십구 점 구 평인 걸 감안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아직 그 신발장도 아직 안 들어왔고, 이게 이제 신발장 밑에 그 등을 빼낼 거거든요. 그 밑으로 그 라인 등 들어가는 거. 그래서 사이즈를 보시면 천오백, 천육백, 천육백에 천오백오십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신발장 이렇게 들어갈 거고, 예, 중문은 삼연동 예림 거네요. 아, 이게 주름방충망이 들어갔구나. 이렇게 주름방충망이 들어갔네요. 이게 이제 이렇게 끝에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붙습니다. 이 밑에 주름방충망 사용하실 때 자주 청소기로 좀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아랫부분 여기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가끔 뭐가 좀 먼지가 끼거나 뭐가 걸리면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좀 자주 이렇게 청소하셔서 청소기로 이렇게 좀 빨아내 주시고, 여기 흙 같은 거 끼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면 큰 문제 없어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옛날엔 조금 허접했는데 요즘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예, 깔끔하죠. 이렇게 하면. 내부 촬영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항상 정주하는 공간이 아니어서 이제 세컨하우스로 이제 가끔 쓰시려고 이제 하신 건데, 저희가 건축한 건축주분의 그 연령대로 봤을 때는 아, 가장 젊으신 것 같아요. 구십사 년생인가요? 이제 서른 총각입니다. 이제 아버님이 조금 쉬실 공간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쓰시려고 하신 것 같아요. 음, 주방도 그냥 깔끔하게 나왔고요. 뭐지? 인덕션 덮어놓으셨구나. 주방 사이즈가, 어, 주방 사이즈가 꽤 크게 나왔는데? 냉장고도 그렇고요. 한번 재볼까요? 천육백, 삼천삼백 정도 나오는데 삼 점 삼 미터. 여기 이제 식탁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거실이니까 저쪽 이제 뒤쪽에 소파 들어가고, 여기 약간 캠핑 나온 듯한 느낌의 의자 이렇게 갖다 놓으셨는데 아마 소파를 갖다 놓으실 것 같아요. 아직 가구도 다 안 들어왔고. 와, 햇빛이 정말 좋네요. 이게 완전 남향받이인데 아직 커튼을 아직 안 한 상태긴 해요. 아, 정말 햇빛 좋다. 예, 이 창호가 아, 디크니 거구나. 예, 독일 창호 디크니 건데 이렇게 여실 수가 있고 이렇게 환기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거의 뭐 이렇게 놓고 이제 쓰시는 집이 많죠. 여기는 이제 주름 방충망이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는 방충망입니다. 여름 말고는 뭐 특별히 쓸 일은 없는데 단열값이 정말 좋아요. 이 창호들이 이제 싱글인데요. 이렇게 두께도 그렇고. 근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그 더블 창호 두꺼운 거 뭐 이백사십짜리 이런 거보다 단열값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이 얇은 것들이. 그리고 바닥재가 이게 이제 뭐 강마루하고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브랜드가 여러 가지예요. 저희가 쓰는 건 이제 주로 올고다를 쓰는데, 어, 이게 그 위에 필름 입힌 것이 차이가 좀 있어요. 그 브랜드마다. 근데 이제 올고다에서 쓰는 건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두꺼운 필름을 써요. 이제 기존에 뭐 브랜드마다 다르긴 한데 어디 브랜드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이하 얇은 필름을 쓰는 데도 있고, 근데 이 올고다라고 하는 브랜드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를 다 아마 이렇게 똑같은 걸로 한 것 같아요. 타일 같은 느낌인데 내구성도 강하고 물에도 강하고, 그래서 요즘은 많이 쓰는 브랜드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을 꽤 크게 냈네. 네, 여기 이제 샤워 공간. 샤워 공간이 칠백오십, 천오백오십. 크기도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주로 요즘에 이제 이렇게 습식으로 안 쓰고 여기만 습식으로 쓰고 여기 이제 건식으로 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슬리퍼를 이렇게 놓기는 하는데 슬리퍼를 거의 안 쓰고 그냥 건식으로 씁니다. 이렇게 양말 신고 그냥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게. 그리고 샤워 공간 말고 이 세면 공간이 천오백, 천오백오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그리고 세면기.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죠. 요즘 추세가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음, 방 크기가 어쨌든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지 않고 사이즈를 최소로 만들고 있다는 느낌? 이게 사이즈가 이 미터에 이천팔백에 옷장이 육백이니까요. 천오백, 삼천오백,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네요. 어, 꽤 큰데? 옷장까지 하면 꽤 큰 사이즈고요. 이 폭은 이천육백, 삼 점 오에 이 점 육 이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 옷장이 터치식 옷장이에요. 이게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게 터치식 옷장이잖아요. 근데 이게 부분이 전체적으로 아무데나 터치하면 열리는 게 아니고 가장 좋은 곳이 이것이 달려있는 이 부분을 밀었을 때 가장 쉽게 열리기도 하고 잘 닫히거든요. 그래서 요만한 스티커가 있어요. 동그란 거. 어디 가서 사시면 이런 스티커를 정확하게 내가 손을 눌러야 될 자리 거기에다가 조그맣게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왜 막 여기도 누르고 여기도 누르잖아요. 아마 여기쯤 될 건데 이렇게 그럼 가장 잘 열려요. 여기죠, 정확히? 여기다 이렇게 스티커 하나 붙여 놓으시고 여기도 붙여 놓으시고, 그럼 여기를 누르면 가장 쉽게 열리고 가장 쉽게 닫히니까. 그리고 이제 계속 누르니까 왜 손자국이 생기잖아요, 여기저기. 그러니까 여기다 요만한 스티커 하나 붙여서 이렇게 그렇게 쓰시면 깔끔하게 쓰는데 항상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벽지 색깔이 이게 약간 아주 연한 그레이 같기도 하고요. 예, 요즘은 이제 어두운 걸 잘 안 쓰고 이제 밝은 걸 쓰는데 벽지 색깔하고 이 문하고도 잘 매치가 되네요. 예림 거 도어인데요. 예, 천정은 약간 밝은 톤? 벽보다 천정이 좀 밝은 게 좋죠. 그냥 안정감이 있고. 여기가 이제 안방. 요즘은 어쨌든 고민 없이 그냥 전체 거실부터 방까지 전체가 다 같은 톤으로 이렇게 마루를 다 하는 것 같아요. 바닥을. 예, 그게 훨씬, 예전에는 왜 방 따로 이렇게 구분해서 쓰고 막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요즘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일체로 같이 쓰는 추세예요. 여기는 옷장이 없네. 별장으로 쓰시는 거라서 그런가? 옷장 없이 쓰시는데 여기 아마 조그만 옷걸이 하나 놓으시면 뭐 될 것 같고, 여기 콘센트 있는 거 여기 이제 티비를 놓으실 것 같아요. 티비를 놓고 옷장이 하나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옷장 하나, 이쪽에 옷장, 이쪽으로 옷장 하나 뭐 이렇게 놔도 되겠는데요. 공간이 아직 커튼을 하기 전이어서, 예, 얘는 고무나무로 창문 받침을 했네요. 여기다 이제 조그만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뭐 이렇게 하라고 이런 것 같아요. 여기가 안방. 늘 강조하지만 아무튼 실링팬은 요즘은 거의 필수처럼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 세탁기, 그리고 뭐 여기 뭐 조그만 건 이제 장이 하나 들어오든지 뭐 여기 이제 분리수거 같은 거 하게끔 분리수거도 놓으셨는데, 다용도실, 그리고 포켓도어를 해놓으셔서 예, 이렇게 깔끔하게 쓰시고, 그리고 외부에서 보면 이쪽에 다용도실 벽하고 마주보는 곳이 어, 보일러실 돼 있어요. 그리고 다용도실에 이걸 놓으셨구나. 전기 콘센트 분전반을 여기다 놓으셨네요. 저, 이 보통 이 현관 안에다 놓는데 얘가 약간 좀 보기 지저분하니까 요즘은 가끔 보면 다용도실 쪽이나 이런 안 보이는 쪽에다가 이런 걸 많이 놓더라고요. 제가 왜 이 실링팬을 계속 강조를 하냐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기는 해요, 느낌에. 근데 사실은 얘가 하는 역할이, 왜 우리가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커피를 타잖아요. 커피를 타면 뜨거운 물을 붓고 커피를 위에다 놓고, 얘가 혼자 알아서 이렇게 커피가 녹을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이 숟가락으로 젓죠. 그럼 얘가 굉장히 빨리 녹잖아요. 이 숟가락으로 젓는 행위가 얘하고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해가 굉장히 빠를 거예요. 이 숟가락으로 젓는 이 조그만 행위 때문에 굉장히 빨리 녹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공기를 약간씩 돌려주는 이 행동이 이 집안 전체의 공기를 다 회전시켜요. 굉장히. 그래서 얘가 어, 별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얘를 여름이나 겨울이나, 겨울엔 이제 역회전하죠. 겨울엔 이제 위로 이렇게 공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회전시키는 거고, 여름에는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회전시키는 건데, 이 역할이 집안 전체의 공기를 순환시키기 때문에 커피에 그 숟가락으로 젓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역할이 눈에 보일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필수로 달아놓으시고 여름이나 겨울에 항상, 겨울에는 역회전, 여름에는 정회전 이렇게 틀어놓으시면 좋겠다 이겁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궁금하시겠는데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볼게요. 거실도 이게 여러 십구 점 구 평 정확히요. 거실이 꽤 크게 나왔구나. 사천사백, 사천사백에 이천오백. 요 정도 거실 사이즈가 사천사백에 이천오백 정도 되는 이십 평, 십구 점 구 평짜리 주택치고는 거실하고 주방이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크게. 건축주분 인터뷰를 이제 소장님 하셨는데 이걸 세컨하우스로 자기가 이제 쓰려고 이렇게 했는데 몇 번 와서 이렇게 지내보니까 그냥 여기서 살아야 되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다고. 그래서 아마 여기로 옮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인 가게를 하시는 분인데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가 봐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 정도 거리면 살만하겠다. 그래서 아마 여기를 이렇게 방 두 개, 그리고 화장실은 이제 하나지만 뭐 거실, 주방, 뭐 부족한 게 없잖아요. 좀 이따 이제 그 봄 되면 이제 뭐 울타리 치고 여기 정원 조성하고, 정원이 굉장히 넓어요. 정원 조성해서 이렇게 살면 이렇게 몇 번 와서 이렇게 주무셔 보더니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고민하실 때 주변에 저기 이동주택 많잖아요. 이동식으로 이렇게 떠서 이렇게 갖다 놓는 거 몇 번 가봤나 봐요. 그래서 도저히 못, 못하겠다. 이렇게는 <laughs> 못 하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막 검색해 보시고, 그래서 그 이동식 주택이 어떤 한계가 있긴 있거든요. 저희도 이제 이동주택 옛날에 했었는데 얘가 이제 기초 따로 치고 갖다 얹어놓고 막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이게 기술적으로나 물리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물론 장단점이 있으니까 뭐 그런 단점을 난 괜찮다라고 하면 이제 하시는 건데, 이분은 이제 그런 단점들이 너무 크게 이제 눈에 보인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기존에 우리가 집 짓는 방식으로 기초하고 전체를 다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는데, 음, 엊그저께 이제 인터뷰, 인터뷰를 했는데 너무 만족도가 높으시다고, 너무 좋다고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 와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본인 이제 일하고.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집을 지으면서 자기가 그동안 이제 고민했던 거, 뭐 이런 것들도 몇 가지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따서 아마 영상에 보내드릴 건데, 그 젊을 때일수록 이 단독주택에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제 생각도 그렇고. 이제 아버님도 여기를 좋아하시는데 아버님의 문제가 뭐냐면 차가 없는 거예요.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운전도 잘 안 되고 하니까 이게 뭐 지하철 되는 것도 아니고 대중교통이 편리한 게 아니니까 이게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나 유럽처럼 이제 자동차가 필수처럼 되고, 그러니까 자동차가 있어야만 이런 이제 전원주택 같은 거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이런 조건들이라서, 나이가 좀 들면 사실은 이제 도시로 들어가야 될 거고, 젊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주택을 지어서 자녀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막 땅도 밟고 캠핑 같잖아요. 뭐 이렇게 마당에서도 좀 살고 뭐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 자녀들하고 같이 해보고, 다 왜 출가시키고 이제 나이 들면 부부 둘이 남잖아요. 그때는 조금 더 문화생활이 쉬운 곳, 우리가 운전을 많이 하지 않고 내가 자가 운전하지 않고 뭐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사실은 이제 옮기는 게 사실은 이게 순서 같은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됐잖아요. 젊어서 막 도시에서 그 아이들 교육 때문에 그 하다가 아이들이 그 땅 밟고 살아야 될 그런 시절은 다 놓치고 이제 아이들 다 이제 뭐 출가시키고 나서 나이 먹어서 이제 그때서야 내 삶을 찾아보겠다고 이제 이렇게 전원주택 짓는데, 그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나이가 한 칠십? 칠십까지는 뭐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해요. 요즘에 그 수명이 많이 연장돼서. 그러니까 칠십이 넘어가면 가능하면 좀 도시에서 가까운 곳, 병원이나 뭐 이런 문화시설이 좀 가까운 곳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집 주인분이 서른 살인데 전 너무 부럽더라고요. 벌써부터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아는 거예요. 보니까. 살아보니까 너무 좋다. 마당이 있는 집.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문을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보면 흙이 보이잖아요. 그분이 그 표현을 썼어요. 이렇게 거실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 흙이 보이고 이렇게 나무가 보이고 이게 보이는 거예요. 사실 근데 아파트는 앞에 있는 아파트가 <laughs> 보이잖아요. 우리 아파트가 보이고 뭐 하늘도 보이고 하는데 땅이 안 보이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러니까 흙에서 바로 밟고 마당에서 들어오면 집, 이런 느낌이 너무 좋다는 거죠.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겠지만 이제 그런 건 사실 저는 이제 공감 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영상 보시는 분이 하루라도 하-, 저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좀 이런 것들을 좀 누려보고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오늘은 어, 이렇게 찍을게요. 십구 점 구 평 세컨하우스를 촬영 왔는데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질문 주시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어, 그 칼라나 이런 것들이, 음, 저기 왜 식탁, 저 싱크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옛날보다 이게 이 건축주분들의 어떤 그 감각이 되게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칼라를 선택하는 거 가끔 저희가 이제 같이 앉아서 칼라를 선택하잖아요. 칼라도 선택하고 뭐 이렇게 그 자재 같은 거 고를 때 보면 사실은 웬만한 뭐 전문가들 다 뛰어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색 같은 거 고민하시는 것도 되게 좀 다르고. 그리고 여기도 그 말씀을 제가 아직 안 드렸는데, 왜 뒷판 이거 있잖아요. 예, 싱크대 뒤에 벽면. 이게 아마 사이즈가 예, 팔백에 팔백짜리거든요. 큰 거예요. 이제 요즘 매지 라인이 몇 개 없잖아요. 이렇게 큰 걸로 이렇게. 왜냐면 타일러들은 사실 힘들어해요, 큰 것들을. 타일러들 입장이 되게 큰, 이게 너무 큰 것들이 힘든데 사용하다 보면 이런 벽면들이 그냥 닦아내면 깨끗하거든요. 이 매지 부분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요즘 추세가 이제 그렇고, 이런 칼라도 사실은 요즘은 이게 이제 세월이 오래 지나도, 오래 지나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칼라들이. 이게 약간 연, 아주 연한 뭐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등도 뭐 이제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데 요즘 요렇게 매립등으로 해요. 원형 매립등으로. 보통 삼 인치, 얘는 뭐 사 인치 같아요. 삼 인치는 너무 작고 사 인치 정도? 삼 인치도 이쁘더라고요, 해놓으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매립을 하니까 등도 깔끔하고, 옛날처럼 이렇게 뭐 치렁치렁 늘어지는 거 이런 것들 별로 안 하시고, 식탁 등만 하나 요렇게 살짝 포인트로 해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